자, 이제는 이 선수를 챔피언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. 챔피언의 이 샷들을 하나하나 다시 감상해 보겠습니다. 먼저 파포 팔 번 홀의 세컨 샷이었고요.
참 많이 감탄을 했었는데 스윙의 템포, 밸런스, 당연히 뭐 궤적 또한 정말 완벽한 자세를 가지고 있죠.
음,
오늘, 어, 운이 따랐으면 또 그 <laughs> 다음에 바로 또 본인이 그 운을 걷어 차버린 것 같이, 자, 페널티 에리아에도 두 번째 샷이 들어갔지만 그 다음 샷에도 굉장히 침착하게 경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
약간의 미스였죠. <laughs> 맞아요. 네. 아, 우승 쉽지 않다 이런 표정이었지만 뭐 스스로 나름 위기를 극복해 나갔고요.
아, 보기 펫 또한 실수를 하면서 스트리덤 선수가 버디 이후에 다시 또 더블 보기로 전반 나인을 마무리를 했었고요.
네. 자, 그러나 바로 이제 후반 나인홀 들어서 십 번 홀에서 바로 버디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 갔습니다.
이 대회에, 어, 총 일곱 번 참가했고 올해가 여덟 번째라고 하네요. 하지만 그 과거 일곱 번 동안 십오 위 이내에 본인의 이름을 올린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.
예.
하지만 이 여덟 번째 문에 두, 문을 두드린 이천이십이 년도, 이천이십삼 년도 DP월드투어 시즌에서는 어, 모든 걸 본인의 방향으로 끌어당겼었습니다.
자, 그리고 십삼 번 홀에서도 중요한 버디 펫. 이 펫을 성공하면서 이 위 오타이기 선수와는 두 타 차로 달려나갔습니다. 그리고 십사 번 홀에서도 이 세컨 샷이 기가 막히게 그린 위쪽에 떨어졌고요.
네, 정말 이 거리도 거리였지만 방향까지 완벽하게 두 박자를 맞춰주면서 마지막 홀에서는 정말 감격의 파펫.
음. 본인이 계획했던 십팔 번 홀에서의 차근차근 준비였고, 자, 그 단계를 거치면서 본인이 챔피언이 될 자격을 스스로 증명해냈습니다.
뭔가 그 기간이 길었던 만큼 우승 펫을 한 이후에 보여주는 게 더욱더 침착해 보였고 올해, 즉 이천이십이 년도, 이천이십삼 년도 시즌 통틀어서 가장 감격적인 우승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. 음. 자, 챔피언의 스코어 카드입니다. 이 전반 막판에 이제 보기, 버디, 더블 보기로 약간 헤맸었던 스트리덤 선수였지만 십 번, 십일 번 홀, 그리고 이 파쓰리 십이 번 홀에서의 파세이브도 또 굉장히 중요했고요. 그리고 파파이브 십삼 번 홀, 파포 십사 번 홀에서 어, 후반, 아, 빠르게 버디를 네 개를 잡아내면서 이 위권과, 어, 세 타차, 뭐 두 타차 격차를 계속 벌리고 유지해 나갔습니다.
남아공 대회에서 또 한 명의 남아공 선수가 챔피언이 됐습니다. 아, 이 샴페인.
아, 샴페인 샤워가 정말 상쾌할 것 같고요.
네.
술을 마셔도 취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고, 아, 체격도 정말 크잖아요.
네.
이번 때 라이언 킹입니다.
그렇습니다. 뭐 미스터 Hippo, 미스터 Leopard, 미스터 라이온 킹, 뭐 빅파이브의 기운이 이 선수와 최종 라운드에 함께했습니다.